예, 오늘 발표를 맡게 된 안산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의 전무이사 신윤관입니다. 좀 전에 우리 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한번 동영상으로 한번 파일이나 소개를 한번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파일은 그냥 참고로 보시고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만 <laughs> 간단히 좀 드리도록 하고 슬라이드는 좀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기왕에 저희가 또 이 자리에 서서 안산의료사협은 현재 한 6,500세대 정도의 조합원이 있고요. 출자금은 한 15억 정도 조성이 되어 있고, 지속적인 출자이원 10,000원씩 많게는 10만 원씩 하시는 분들이 한 1,000여 명 정도 되고요. 저희가 올해가 20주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백서를 만들어 보니까 2000년에 우리 경창수 회장님이 실무자로 계실 때 6명의 상근자로 시작해서 현재는 314명의 직원을 거느리고 있는 이런 조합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 안에 실은 안산의료사협은 엊그제 우리 안성이 한 거의 한 세대에 걸쳐서 <laughs> 신사옥을 준비하는 착공식을 했는데 안산도 실은 20년 전에 지금 현재 있었던 본관 건물에 시작하면서 계속 건물에 대한 그런 열망들이 있어서 공간이 나오는 곳을 사정이 계속 되는 동안 조금씩 계속 직접적으로 매입하는 과정을 실은 요번에 올해 신규 자산 매입 이전에 계속적으로 한 20여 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본관에 있는 건물, 현재 5층짜리 건물도 한 46% 정도는 저희 소유로 됐고, 그래서 실제로 신규 사업소를 확장할 때는 가급적이면 저희가 그 공간을 우리 건물로 자산화해서 확장하는 방식으로, 대표적으로 요양원 이런 걸 우리가 신설하게 된다 그러면 조합원들하고 신규 출중자 운동도 해가면서 적어도 그 공간을 현재 본관 건물의 4층 이런 거는 저희가 좀 직접 사서 우리 자산으로 만든 다음에 사업소를 늘리고 이런 방식을 주되게 해오면서 저희가 이제 작년에 올해죠. 금년에 이제 대대적으로 새롭게 좀 자산화를 준비하게 된 거는 실은 기존에 있었던 본관 또 새로 매입한 신관 두 개 층을 샀는데요. 이제 통합돌봄 사업과 여러 가지 이제 사업이 확장이 되면서 우리도 하나의 거점들을 좀 조성하는 게 좋겠다. 그러니까 하나는 좀 더 지역으로 촘촘하게 마을 단위로 들어가는 전략이 필요하고, 또 하나는 통합돌봄의 하나의 거점 센터, 또 1차 의료기관의 하나의 거점센터 이렇게 조성하는 게 낫겠다 생각을 해서 저희가 한 곳은 커뮤니티 센터라고 해서 기존에 있었던 또 신규 장착하는 사업소들을 본관에 입점을 시켰고, 1차 의료기관인 저희가 이제 현재 의원과 한의원과 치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원은 이제 좀 다른 지역에 저희가 안산시가 두 개의 구 단위로 둘러지는 다른 동지역에 지점이 하나 있고, 그래서 각 의원의 이제 원장님들이 두 분씩 계셔서 현재 저희는 선생님들이 8분의 원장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일전에 본점에 있었던 의원, 한의원, 치과를 약 한 분양 면적 540평 정도 되는 두 개 층을 이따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지만 매입 비용만 한 33억 조달을 해서 매입을 해서 그쪽은 이제 새안산 헬스케어 센터, 그래서 1차 의료 중심 센터 거점으로 만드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슬라이드에 현재 저희들의 사업소는 의료 파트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의원이 이제 지점 포함해서 두 군데 있고요. 그 안에 이제 가정간호 사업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의원 있고 치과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봄, 저희가 금년도에 이제 커뮤니티 센터에 입점한 돌봄 사업소, 현재 운영되고 있는 사업소는 기존에 저희가 2008년, 2011년 정도에 조합의 여러 가지 미래 비전을 10주년 준비를 하면서 짜면서 특히나 이제 고령사회 대비한 노인 돌봄 기관을 만드는 것을 저희 조합 사업의 주요한 방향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가 2000년대 한 중반 넘어가면서부터 조금씩 실질적으로 복지 파트의 주 사업은 노인 요양, 노인 돌봄 쪽으로 사업소를 확장하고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소로는 재가 장기 요양센터를 저희가 개소를 하고 또 요양원을 개소를 합니다. 그리고 금년에 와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현재 제도화된 노인 요양시설, 재가에 계신 분들 케어하는 거, 24시간 케어하는 시설, 근데 또 주간 케어 시설만 없었는데 금년도에 새로 자산화 전략을 하면서 본관에 봄누리 daycare 센터라고 하는 주간보호센터를 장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금년 들어서 돌봄과 관련해서 아무래도 저희들이 노인 등 이 취약계층에 대한 여러 사업들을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금년도에 이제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안산의료사협이 장애인 돌봄 쪽에 좀 공공에 진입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가 장애인 활동 지원센터를 새롭게 장애인에 대한 돌봄 영역으로 하게 됩니다.
뭐 이런 사업이 됐고, 또 새안산 밥드림이라고 하는 거는 금년에 저희가 새로 시작한 사업인데, 안산시의 커뮤니티 케어 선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실은 특히 노인 선도 사업인데, 노인 커뮤니티 케어 사업의 핵심은 하나는 의료적 접근이고, 저희가 볼 때 하나는 주거, 그다음에 식사입니다. 식사 제일 중요한 어르신들에 대한. 그래서 저희가 요것은 직접 사업소를 하는 게, 그래서 노인에 대한 맞춤형 식사 제공을 하는 새안산 밥드림이라고 하는 돌봄 쪽에 사업소를 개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잘 안 넘어가는데? 네, 한 번만 넘겨주세요. 예, 예. 그래서 현재 사업소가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지금 안 잡혔어요. 파워포인트를 클릭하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사업소가 전체적으로 저희가 1차 의료하고 이렇게 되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쪽으로는 저희가 1차 의료기관에 좀 거점을 한 곳에 모아서 집중을 거점 센터로 하고, 아까 오늘도 이제 주제에 있습니다만 이후에는 저희들도 재택의료, 방문의료, 현재 저희가 가정간호사업소를 운영하고 있는데, 뭐 다른 지금 방문진료 하시는 선생님들 마찬가지, 저희도 지금 가정간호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가지고요. 실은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장하는 개념으로 가자. 그래서 저희가 신축 건물의 5층과 6층 두 개 층을 매입하는 자산화 전략을 작년부터 계획을 세워서 주변에 대한 시장 분석과 저희들이 이전했을 때 여러 보는 기대 효과나 이런 것들은 이제 내부에서, 또 그 이전에는 계속 저희가 협동조합이다 보니까 조합원들하고 논의하면 조합원들의 요구 중에 제일 큰 게 이제 내 건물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 요구가 계속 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숙성을 해서 헬스케어 센터라고 하는 1차 의료기관, 의료사업, 안산 의료사업의 거점센터로 두 개 층을 사도록 계획을 여기 참고 슬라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짜서 사진에 있는 건물, 신축 건물에 두 개 층을, 그래서 5층에는 치과와 한의원이 들어가 있고요. 6층에는 저희 조합 사무실하고 조합원실하고 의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여기 또 안 넘어가는데. <laughs> 예.
파워포인트를 좀 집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헬스케어 센터를 조성을 하고요. 저희가 그 다음은 기존에 저희들이 20년 동안 있었던 건물, 아까 한 46% 정도 저희들이 매입을 했다고 그랬는데, 그 공간은 의료기관이 이쪽으로 다시 집중해서 거점센터로 빠지면서 그 공간 전체를, 건물 전체를 통합돌봄 커뮤니티 케어 센터로 새롭게 조성하는 계획을 세워서 기존에 있었던 돌봄 기관들하고 새로 시작하는 노인주간보호센터, 새안산 밥드림 같은 사업소, 이런 사업소들이 입점하는 이쪽은 매입보다는 이제 리모델링 같이 자산화하고 동시에 리모델링 전략을 써서 계획을 수립하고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으로 보시면 슬라이드 왼쪽에 있는 건물이 저희들 본관, 처음에 안산의료사협이 이 건물의 3층에서 새안산 의원과 한의원을 가지고 시작했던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전반적으로 저희들이 리모델링해서 커뮤니티 센터로 최종 리모델링을 했고, 아까 1차 의료기관 한의원 치과 의원은 신관이라고 그래서 저희가 신축 건물에 2개 층을 사서 리모델링을, 자산 전략을 썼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크게 저희 공간 구성은 2020년에 저희가 2020년 내집 키움이라고 하는 자산화 전략과 더불어 헬스케어 센터, 커뮤니티 센터의 공간 구조들은 표에 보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눌러주시겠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헬스케어 센터는 보시는 것처럼 5층에 한의원과 치과가 반을 나눠서 한 80여 평씩, 한의원이 71평, 치과가 83평. 당초에 저희들이 설계를 할 때는 치과와 한의원의 가운데 벽을 두지 않고 거기를 건강 카페 형식으로 설계를 해서 하려고 하는데 이게 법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료과가 다른 데는 반드시 벽이 있다 그래서 그거를 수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6층에 의원이 있고요. 커뮤니티 센터는 지금 여기 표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요양원하고 5층에 또 한 80평을 요번에 자산으로 저희 조성을 하면서 주간보호센터를 5층에 두고, 그래서 여기에 관련한 돌봄기관들이 이렇게 들어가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자산 매입 비용이 34억 정도 들어갔고요. 그래서 보시면 총 공사비가 인테리어 비용 포함해서 한 39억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뒤에 보시면 주로는 이제 이율이 싼 경기도 자금, 정책 자금부터 해서 총 저희가 한 43억 정도의 자본 조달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이율이 제일 높은 게 3.75% 공제기금인데 이게 이제 한국사회가치연대기금의 기금을 쓴 겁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 이런 사회경제 조직을 도우라고 하는 정책자금에 실은 이율 부담이 제일 큽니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통해서 실은 안성이나 안산이 그나마 규모가 있으니까 이런 자산화 할 때 자금 조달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가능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는 이 정책이 실효성이 없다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의료 공공성하고 자산화가 저는 밀접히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더 이런 의료복지 기반 인프라 시설들을 하는데 자산화와 맞물려서 정부의 공공정책 자금이 조금 더 대폭 담대하게 좀 완화돼야 된다는 겁니다. 대출 조건뿐만이 아니라 실은 저희가 건물을 매입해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은 사용권을 저희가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1차 의료시설들에 대한 신탁제도 같은 것을 좀 적극적으로 도입을 해서 실은 그 사용권만 저희가 임대료 부담 없이 충분히 오래 가지고 있으면 얼마든지 소규모 저희 의료사업이나 이런 사회적 의료기관에서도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고, 나머지는 이렇게 참고로 보시고, 하나 더 자산화 전략과 저희가 조금 더 생각해 볼 거는 유치원 사태가 나서 보육의 공공성 확대를 해서 전국의 한유총에서 유치원 조사를 해보니까 한 1200개 정도가 국가가 매입해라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국가가 연차적. 근데 실은 저희가 인구 추세로 보면 유치원을 그렇게 많이 지금 유지할 수 없는 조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기초자치단체 자원에서 더 많은 마을 단위의 코로나에 대한 이런 의료적 접근, 또 어떤 안전 방역, 이런 측면에 있어서도 또 통합돌봄 이런 측면에 있어서도 그런 것과 연계해서 소규모 이런 의료복지 인프라들을 적극적으로 정부가 좀 자산화하고자 하는 이런 사회적 의료기관이나 의료사업에 기회를 줘서 조금 더 손쉽게 그 자산화 전략을 좀 접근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마치겠습니다.